자, 오늘도 서울에서
당일치기로 촬영을 하고 왔고요.
이제 부산 오면서 머리가 산발이 좀 됐다. 제가 좀 최근에 이것저것 많이 사고 방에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. 그리고 택배가 방금 하나 와서 까보겠습니다. 제가 요즘 실존 인물에 관심이 좀 생겼어요. 바로 저의 빌려온 고양이 아일릿에게 빠져버렸는데 사실은 이제 원희만 좀 좋아하다가 계속 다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. 오, 이렇게 바로 나오냐? 좀 늙은 것 같은데. 분리를 했고 요렇게 평소에는 방에 장식을 해주려고 샀던 건데 배터리가 없고 그래서 포카를 볼게요. 진짜 너무 뽀뽀하고 싶어. 응원봉을 사는 건 진짜 인피니트 오빠들 이후로 처음이에요. 근데 이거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. 플립프랩.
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어?
최근에 이것저것 좀 많이 데려왔는데 보시겠어요? 짜잔. 일단 리락이 탑은 굉장히 건재한 상태고 여기에도 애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미쿠존을 좀 만들어줬어요. 내추럴 디바. 내추럴 디바가 근데 진짜 커요. 이렇게 보면은. 같이 있으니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옷이는 역시 뒤태죠. 솔직히 뒤태로 전시하고 싶을 정도예요. 제 여자친구 엉덩이...
보지 마세요!
죄송합니다. 이거 엑스트라 미쿠도 원래 고전이라서 좀 가격이 있는 걸로 아는데 메루카리에서 강매로 올라와서 샀고 얘는 친구가 선물로 준 되게 큰 미쿠입니다. 얘도 그 오리지널 버전이랑 얘 중에 전 얘가 뭔가 조금 더 이 니삭스가 뭔가 되게 제 취향이었어요, 색감이. 그래서 저는 가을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 얘는 뭐 그냥 끝마 그거고요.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에 샀던 그 미쿠 피규어. 얼굴 조형은 진짜 아무래도 얘가 가장 신형이라서 예쁜데 전 그래도 이 고전 미쿠 느낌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또 추가될 예정인데 나중에 최종 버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에 빠졌냐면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마도카 보고 호무라넨도 얘네도 극장판 피규어고요.
와, 이거 진짜 갈망템이었던 건데 머리카락이 저는 좀 안 예민해서 그냥 네, 뭐 예쁘잖아요? 얘도 하자품이었거든요. 원래 손 파츠가 아예 없었고 이 미쿠 파츠가 좀 여러 개 있었는데 미쿠 거를 갖고 제가 본드로 순접을 해서 이렇게 막 말 안 하면 잘 모를 것 같지 않나요? 나만 그런가? 미안해. 여기에 지금 새로 서랍 수납함을 얘네도 다 입주를 시켜야 되거든요, 지금. 최근에 최아이 뒤늦게 이기를 봤는데 전 너무 카나 편이라서 카나 이 피망 피규어를 사버렸어요. 아무튼 그거 오면은 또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. 얘도 진짜 진짜 위시템이었는데 소개를 까먹었네요. 얘도 진짜 매물이 없더라고요. 근데 마도카는 절대 없어. 응, 없어 그냥. 없어요. 어떡해요? 딱 세트로 놔야 되는데.
하는데 애인은 그냥 말 그대로 별 생각 없어 보여요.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애인한테 얘기했어요. 나 여기 앞이 물어보고 도와주려는 뉘앙스가 있는데 제 애인은 제 에너지가 적을 수도 있겠다. 저구나 캐치하고 그날 밥이라도 제가 더 사려고 하고 비싸 더 보고 싶다. 내가 오늘 일 끝나고라도 들르면 좋을 텐데 아니야, 바쁜데 너무
마음에 안 들어 얼굴. 더럽지? 서면을 갔다 왔는데 요 리라기를 데려왔어요. 너무 귀여워. 역시 리락쿠마는 이 빈둥거리는 애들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진짜 웃긴 일이 있었거든요. 그 서면에 제가 십새끼 골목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어요. 왜냐면 십새끼들이 자꾸 말을 걸어서 십새끼 골목인데 오늘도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말을 막 거는 거예요. 그럼 보통 저는 무시를 하거든요. 왜냐면 거의 이어폰을 끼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저를 막 이렇게 치면서 진짜 한 5초 동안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, 사이비인가? 싶어가지고 일단 계속 귀찮게 하니까 이어폰을 탁 빼고 보니까
남자친구 있으세요?
이런 거예요. 그래서 아, 네 라고 하니까
에이, 거짓말이죠.
나 남자친구 없게 생겼나? 아, 그래가지고 아, 남자친구 있어요 이러니까 아, 너무 급하신 거 아니에요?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? 전 진짜 뭔 소린지 곱씹어 오다가 깨닫고 아, 대화할 가치가 없다. 그래서 그냥 이어폰 다시 꽂고 가니까 돌아가더라고요. 아, 진짜 미친 십새끼 골목인 이유가 있어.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티커도 몇 개 사왔는데 지원금이 되는 줄 알고 다 골라서 계산을 하는데 아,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, 지원금. 근데 또 가오상하게 거기서 빠꾸를 칠 수가 없잖아요.
계획이 없던 소비를 해버려가지고 조금 슬픈 상태입니다. 스티커가 보이게... 여러분 제 얼굴 안 보고 싶으시죠? 아, 저도 제 얼굴 별로 안 보여드리고 싶은데 각도가 안 나오네요. 책상만 보이게. 아니 어떻게든 한번. 제가 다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스타일을 확실히 이제 좀 알겠더라고요. 그 쬐깐한 스티커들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큼지막한 애들로 계속 채워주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다이어리 구경시켜드릴게요. 정보를 모르겠네요. 번장에서 사가지고 이것도 표지가 좀 초반에 꾸민 거라 엉망인 것 같긴 한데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? 이 안에 리라쿠마가 자고 있어요. 보이나? 보이세요? 그러면 여긴 또 토마토가 있고 다꾸 실력이 처음에는 <laughs> 이랬어요. <laughs> 이랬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장족의 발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얘도 제가 까먹어서 아니 진짜 저 약간 선녀의 존재를 믿게 된 것 같아요. 너무 예뻐. 와. 아, 그리고 지금 다들 테무 중독 때 전 지금 알리 중독이거든요. 저 알리 얼마를 썼을까요? 한 50만 원은 쓰지 않았을까? 그 정도는 아닌가? 뭐 되게 예전에 시킨 것 같아가지고 뭔지 모르겠거든요, 지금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제가 라이터가 항상 없어서 속눈썹 불고데를 할 때 맨날 그 가스 버너에다가 했거든요. 요런 속눈썹 고데기 같은 걸 샀어요. 이거 하다가 눈에서 폭발할까봐 무섭긴 한데 한번 이 자막에 후기. 리액션 두 개를 따놓죠. 네. 여기 새로 정리한 미쿠존 최종 완성. 여기도 이렇게 선반 들여서 정리를 했답니다. 새로 산 리라기도 잘 우겨넣어서. 그리고 그 슈님이 버니돌이라는 그 브랜드를 만드셨더라고요. 그거 이벤트 당첨이 돼서 <coughs> 받았는데 개작을 것 같거든요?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위에 속옷을 안 입은 상태인데 네, 보여드릴 수가 없고 <laughs> 예쁘네요. 되게 저한테 이제 분량을 다 뽑았기 때문에 안경만두 배지를 보여드리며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이거 헤드셋 끼고 있는 안경만두가 최애였는데 잃어버렸어요. 오늘 집에 오니까 없네요, 갑자기. 미친. 안녕!